어?
죽었어.
어? 핑이 안 좋아서. 근데 저기도 핑 안 좋은데 저 정도. 야, 진짜 잘 쏴! 하나 오십, 하나 머리.
오.
아, 스나 진짜 무서운데. 그거 봤는데 벽 뒤에 있는 피어키님 조준하던데? 잠깐 봤어. 알겠습니다. 오늘도 귀여운 게임 신생. 아, 오늘은 제가 랭크 게임을 돌려보려고 합니다. 지금 아크네메시스 커트라인이 한 삼백 점 정도 차이 난단 말이에요. 점수를 조금 조금씩 올려가지고 아크네메를 달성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랭크 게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영상 바로 가보세요. 아, 아, 들리십니까?
예, 잘 들립니다.
어, 오늘 점수 올려야 됩니다. 그럼 오늘 한 판이라도 이기면 점수 올리는 거기 때문에 일 점이라도 올리면 저는 행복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랭크 스나이퍼 밴 합니까?
아니요.
아, 스나이퍼 밴 안 합니까?
예.
요즘 랭크들 스나이퍼 다 잘 쓰던데?
예, 나왔습니다. 아는 애 만났습니다.
아는 사람입니까?
예, 아크넴입니다.
어, 일본 사람들이라고?
예.
화장실에서 방금 일본 사람인 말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헐.
너무 재밌다고요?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무조건 에너지원 좀 보는 사람 많거든요. 어, 잠깐만, 피가.
석궁인데? 조심해야겠네? 왼쪽, 왼, 왼쪽 각, 왼쪽 각 오십 넣었다.
아니, 누가 영점. 왼쪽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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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오른쪽, 오른쪽 각. 오른쪽 각 에너지 칠십 넣었다. 바로 가자.
한쪽 딸피.
석궁. 나이스. 오, 오, 레오.
못 버티겠네요.
캐리. 저 캐리 하잖아요, 진짜로.
오, 아이고, 석궁 싫어요.
어, 석궁은 조금 생각 안 했는데. 이 수류탄 바로 날라, 조심해라. 오른쪽 각 둘. 하나 사십 넣었고. 하나, 오. 돌진? Reloading 한다, 여기 이쪽.
Reloading 여기에요.
아, 뭐야, 나 시체 봤어, 시체.
딸피. 따다다다다다다다.
좋아요.
이거 이기면 이십사 점이에요.
에, 이십사 점이에요. <laughs> 기분 좋아요.
여기 아시죠? <laughs>
어, 여기 제가 한번 썼어요. 거기 피킹 할 거예요, 이제.
아이, 저 사람들은 이 자리 몰라요.
저 사람도 쓰고 있는데요?
아이, 이 사람 쓰고 있었어요?
예. 야, 하나 불경한다. 하나 돌진한다.
저 피가 없어요.
그거 맞아요?
하나 딸피요. 하나 딸피.
괜찮아요. 저 좀 실수했어요. 비등비등하네, 확실히 상위 큐라 그런가. 왼쪽 흰색 이십이에요. 뭐야, 오른쪽 질렀는데? 오른쪽 오십 하나.
어, 왜 이렇게 나 못 맞추게? 사십오.
저 흑색 캐릭터 칠십 도.
안전하게 저 이것 좀 장전 좀. 어이구.
저예요. 자신감 있게. 이거죠. 아, 상대 잘한다.
와, 여기가 계속 쓰네? 조심해라. 왜, 오른쪽 가, 오른쪽 가. 흰색 팔십. Full heal, full heal.
아하. 저 소리를 좀 할게요.
어. 예, 흑색 캐릭터.
사십오, 사십오 흰색.
흰색 안 보여, 늙어.
칠십. 예, 대, 예, 대충 오케이.
오이!
저 꼴등 아니에요.
오, 올라와, 올라와. 카피바라 형제들은 할 수 있어. 아, 약간 여기서 막 계속 피킹해, 애들.
한번
이렇게.
방금 들어볼게요. 삼십.
검은색 오십. 검은색 이십 더.
묶어서 보러 가요. 둘 다 여기에요.
검은색 아래, 검은색 아래. 검은색 이십 더. 아, 검은색 피 별로 없을걸? 얘?
팔찌. 어?
예? <laughs> 예? 아, 그래도 마지막 세이브 해주셨네. 감사합니다. 에이, 일 등으로 올라가면서 어, 십 점밖에 안 주는데?
예. 왜 구조 아니 왜 게임이 망했나 보네요.
예? 게임 왜 이래? 아니 뭐지? 왜 이십 점 주지 않나요? 왜 아크네메 이기면은.
이 사람 승률 구십 퍼센트였어요.
그러네요. 둘 다 잘하네요. 칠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아니 근데 십 점은 조금 약간 문화 충격입니다. 전에 한번 이기면 이십삼 점 막, 어? 이십사 점 야미 하면서 올라갔는데. 어? 아, 네메시스다 이번에는. 화방변 할까?
더럽게 할 것 같은데.
그니까 뭔가 느낌이 딱 화염방사 들 관상이야. <laughs>
아, 그 방패 컨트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패 컨트롤 된다고?
근데 얘가 너무 잘 쏩니다. 잠깐만 제가 체크 좀 할게요.
뒤로 빠져봐. 왼쪽 하나 온다. 잡았고, 잡았고.
아니,
그 얘네 한 명 삥 들어. 조심해. 삥.
아니 저렇게 누가 빙을까?
어디야? 나이스. <laughs> 와, 이거 맞아요? <laughs> 왜 이겨요? 진짜예요? 나 녹는다잉.
막아줄게요.
왼쪽 각부터. 피, 피 사십 넣었어?
선생님 버리고 한번 뛰어볼게요.
엥! 피 백.
방패 컨트롤 해볼게요.
<laughs> 오케이. 삥.
응, 안 돼. 뭐, 뭐, 사삼삼, 오삼삼, 사삼삼. 어떻게 하게요?
<laughs> 야, 상대 오닉스인데 게임 접겠다, 이 정도면은.
어떻게?
Stop liar, please! 방패 그만 들어달래.
알겠어요. 그럼 빨리 끝내줄게요.
<laughs> 하나 왼쪽에 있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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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키님 뒤에 뒤 딸피야.
저 풀을 빨았어요. 아, 안 빨았구나. 이제 빨았습니다.
괜찮아.
구십 나왔어.
뭐야? <laughs> 뭘? 핑 안 던진다 애들.
던지고요.
왼쪽에 온다. 왼쪽?
좀 넣었습니다.
뒤로 돈다.
한번 봐줄까요? 일로와. 아니야, 일로와.
기타로 잡아! 아유. <laughs> 지지요. 몇 점 주죠?
와, 이십삼 점.
오, 이십일 점. 이게 정상이야. 그래.
아, 이 사람도 뭐야? 이 사람 또 강등당했는데 다이아로.
<laughs> 아니 이게 원래 정상인데 왜 이제 근데 왜 저 십 점 주시죠 사람들은? 아하, 아유 플래티넘들이네요. 아깝네요. <laughs> 아니 그냥 바로 밴하지. 그럴 거면 그냥 화형 파방 밴해버려 그냥. <laughs> 어이, 뭐, 뭔 소리 하는 거야 저기.
일단 불이랑 물을 밴하겠습니다.
어. 불물 음과 양 동시에 밴하네요. 스나가 살아있어요.
이럴 땐 써야겠죠.
이럴 때 써야 되는 건가요? 알겠습니다. 어?
죽었어요.
어? 어 진짜 잘하는데 뭐냐 저 사람?
큰일 났어요. 저희 점수 날아가게 생겼어요.
그, 이십 점 날아가겠어요?
저 예능용으로 밴했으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아니, 핑이 안 좋아서. 근데 저기도 핑 안 좋은데 저 정도. 야 진짜 잘 쏴!
아니요, 저 핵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느낌이 약간 진짜 핵인데?
왜 영딜이?
저요? 아 저 저 일단은 <laughs> 두 번 눈 마주쳐가지고 두 번 머리 따였습니다. 하나 오십, 하나 머리,
오. 그리고 쟤는 미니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나 오십.
어? 저거 제가 죽일라 했는데.
<laughs> 아 스나 진짜 무서운데. 그거 봤는데 벽 뒤에 있는 피어키님 조준하던데? 잠깐 봤어.
팔십칠 레벨이네요. 핵인 맞습니다.
하나 오십?
응, 막아. 응, 막아. 어그로 끌고 있어요.
아, 나 쏘는데? 위치 좀 따줄게요. 인포 좀. 저기 갑니다. 핵 여기 있습니다. 핵 저 막힌 중. 핵, 핵만 보고 있습니다. 그거 잡아줘야 돼. 나 핵 진짜 그냥 계속 밀고 있어. 그거 잡아줘야 돼.
얘가 근데 자꾸 저만 쏩니다. 얘가 자꾸 저만 쏩니다.
그것만 잡으면 돼. 핵 내가 진짜 그냥 밀착 마크 초집중 마크하고 있어.
아니 근데 얘도 자꾸 저 초, 초집창 마인크래프트 하고 있어요. 잠깐.
어.
<laughs> 공략 찾았어. 내가 진짜 핵한테만 갈게.
<laughs> 네, 제가 죽을 수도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방금 데미지 한 구십 넣었거든? 기다려봐. 피킹하지 마.
같이 밑에 가실래요?
여기 있어 있어. 팩 거기 있어. 조심해.
저 망했어요.
저기요?
엑소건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진짜 큰일 났어.
아 진짜.
핵쟁이 너무 싫어요.
아, 저 핵. 와, 삼십 점 날라가는데?
이십육 점. 아, 잠깐.
오늘 하루 종일 그냥 스나 밴하자. 핵인지 아닌지 나 진짜 모르겠다.
어? 또 만났어요. 그냥 핵이란.
하나는 그러면 크로스보우나 돌소 밴하면 되겠는데?
돌배나서.
구급키트? 아이 모르겠다. 언제 밴해. 아 아파 아파. 진짜 아파.
뭐야, 얘 못하잖아. <laughs>
마사지 들어가요. 아까의 복수예요. 야 이거 검은 모자 잡아줄 수 있냐? 피 없다. 와 육십. 오, 야 올라오자마자 그냥 쏴버려 머리를. 와 무섭다.
저한테 나 무서워요.
<laughs> 미니건이잖아요. 좋아하래.
저 풀을 좀 깔게요.
응?
근데 제가 아까 제교에서 육십요.
오, 오십 나왔어 오십. 나이스.
역시 미니건은 사기.
<laughs> 아 이거 이거 검은색 모자 그냥 돌진 오는데 무지성 돌진?
보다 지금 잘하고 있어요.
야 둘 갈았다. 하나 갈았고? 이쪽에 있냐? 아이고 야미 다이아 지리가 돼버렸네? 아야야야 모자 쓴 이는 피 삼십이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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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떻게 할래 어떻게 할래?
저 베이컨부터 그냥 갈면 돼. 하나는 삼십이야. 쟤 호른이라 피 그 감는 거 없어.
어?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 와봐.
끝나는데 쟤? 헐. 아 이번 판은 어필 갔네요.
네.
나이스.
푹 키리 푸푸푸 합니다.
아, 이, 아 얘네 보내고 가는 게 맞긴 해. 그냥 점수를 안 줘. 딱 이제 네메시스 한 판만 딱 이기고 쪽내면 아주 좋은데 한 삼십 점 오르고 기분 좋잖아 그래도.
어? 일본 핑! 아, 신이시여.
어 야미.
근데 저기 상대가 다이아 하면은 저희 삼 점밖에 안 줘요.
네메시스 있잖아. 아까 많이 주지 않을까요? 스나베는 너무해요. 어 저격을 밴하네. 아니 그냥 인파이팅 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아니면 여기 같이 올라갈까요?
사십. 하나.
봐봐, 이 사람도 아까 제가 그 알려준 무빙치네요.
야, 뭔가 쎄한데? 이렇게 아프냐? 이렇게 아프게 맞냐 나?
뭐야?
저 사람한테? 나 진짜 아프게 맞는데? 칠십씩 맞는 것 같아.
사백육십 렙이었어요.
어, 잘하는구나 레벨 때문에.
근데 핑이 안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흰색 사십?
올라오는 거 올라오는 거 알려줘.
흰색 팔십? 어, 야, 나 왜 올라가냐? 나 풀을 먹어야 돼.
망했다.
삼십 나왔어. 팔십 나왔어.
제발 신이시여, 저에게 한 번만 신의 가호가. 맞다, 나 무교였지.
뭘 신의 거우야. <laughs> 여기 좀 더 잘 쏜다. 사백육십. 야, 이거 레벨 짬밥은 무시 못해요 확실히. 장단컨대 저 사람 승률 구십 퍼센트야.
저는 제가 구십이 퍼센트인데요. 어, 잠깐만. 이러면 대, 대충 팔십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꼭 서프라이즈.
흰색 아까 오십 더 넣었어? 나 풀이 먹을 수 있나? 혼자 할 수 있으면 해봐.
불을 먹고 있어. 혼자요? 가능합니다.
요, 좋아요. 오늘 마무리도 좋게 바이바이 할까요?
여기, 여기, 여기 같이 가, 여기 같이 가시죠.
이기면서. 오케이. 같이 가서 어떻게 하자고. 아니 잠시만요. 에? 이게 맞아요?
이게 약이지?
야, 흑색 구십.
이 흰색 여기 돌아와요.
야, 이거 도와줘야 할 것 같은데?
알겠어요. 헝!
어? 결론적으로 내가 터트림. <laughs> 아닌가? 내가 낫으로 한번 긁었는데?
그리고 제가 실수로 한 대 더 쳤어요.
아, 왜 잡았으면 되지. 어, 돌진 좋다.
아무튼 됐지? 그죠? 여기요, 여기요.
응.
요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저희는.
응.
그리고 여기 위에 있으니까 위 하나, 둘, 넷.
올라가, 올라가. 내려갔어. 어, 뭐야? 어?
피가 비, 비슷하지가 않아요.
앉아! 난 이겨. 왜? 나니까. 자, 이제 삼십 점 올라간다.
뭐가 삼십 초?
아니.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더 욕심부리다가 더 떨어질 수 있으니까 점수 올랐으니까 기분 좋게 퇴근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좋은 생각, 좋은 생각이었습니다.
자, 오늘 라이벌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오늘 라이벌 이야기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전 다음 라이벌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자, 그럼 내일 보자.